자, 보자. 3번. 두 양수 AB에 대하여 얘의 최대값을 구하래.
네.
얘를 K라고 놓고 양변을 제곱하라고 나오지. 해답에서도 똑같이 풀었을걸?
양변은 코시로 푸네요. 아니, 양변이 코시로 푸 해답은 코시로 풀어요.
이렇게. 그지? 아, 둘 다 풀어도 돼. 일단 제곱을 해주면 양수니까 8a 플러스 3b 플러스 2배의 루트 38에 24ab 이게 나오지.
네.
그치? 그러면 아, 안 나오네요. 산술기하로. 왜? 여기는 8a고 여기는 2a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산술기하로 풀 수가 없어요.
없어요.
뭐야? 이건 지우개 어떻게 풀지?
저 지우개 저쪽 펜 옆에 있어요.
저기 옆에 지우개 있잖아요. 펜 옆에,
지우개가?
펜 옆에요.
펜 옆쪽에.
저쪽이요.
그래서 결론은 얘는 코시로 풀어야 된다. 코시로. 코시로 풀어야 된다.
와.
루트
2A
제곱하면 얼마야?
3 8A 3B 아, 2A
이렇게 보는 거야. 이거 뭐예요?
코시.
코시 부등식이죠. 원래 코시 부등식이 어떻게 생겼어?
1번 A의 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y제곱 a제곱 b제곱 ax by.
X부터 쓸게요. 이거잖아. 맞지?
네.
어. A를 뭘로 보는 거야?
2a.
2.
루트 2a죠. B를 뭘로 보는 거야? 루트 3b. X가 2, Y가 1. 이걸 대입한 거야, 이 식에다가. 그럼 이게 나와요.
와.
빨리 빨리.
자꾸 왜 바퀴만 뛰고 나와?
자, 봅시다. 그래서 여기다가 싹 대입을 했더니 우리가 알고 싶은 게 지금 어, 뭐야?
네.
이걸로 지워지네.
오.
봤더니 요게 지금 요거죠.
네. 네.
어, 얘가 이거죠.
네.
얼마야?
20.
뭐야? 5, 100. 왜 20이야?
아, 2A 플러스 3B가 20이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되겠지.
10 마실.
최대값이 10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0이겠죠. 정답은 3번.
어허.
그치? 됐어?
보시는 왜 좋아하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산술기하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산술기하인 척하는 코시 문제예요. 산술기하인 척하는 코시 문제.
거기선 안 돌리 귀찮은 방법이.
그 다음 5번.
예.
이거를 만족하는 이거의 최대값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네.
근데 실수죠?
네.
근데 코시로 풀어야지.
네.
코시로 풀면 되잖아, 그냥 이렇게.
2제곱 3제곱 x제곱 y제곱.
이건 코시 기본 문제지.
네. Ax 플러스 3y.
이거를 못 푸는 게 말이 돼?
9.
52 대입하면 나와 안 나와 최대?
나와요.
그럼 여기서 질문.
알파가. 네.
등호 조건. 코시 등호 조건.
봤을 때. 아니.
조용히 해. 정아, 등호 조건 불러봐.
2분의 x는 3분의 y.
그렇지. 이게 등호 조건이지. 이게 등호 조건이죠. 어? 그래서 얘를 여기다 52를 대입하면 이거 얼마야 이거? 13 곱하기 50이지. 맞아? 그럼 26 나오죠.
네. 이야. 이게 되네.
그러면 이게 등호 조건은 2x 최대값은 2x 플러스 3y가 26일 때인데 그러니까 y는 얼마가 돼요? 이 식에서 y는
지금 36이라
2분의 3 x가 되죠. 그럼 얘를 여기다 쏙 대입해주면 x값 나와 안 나와? 나오죠.
나와요.
y값도 나오겠죠.
네.
최대값은 일단 26인 거고 알파는.
네.
베타 감마는 여기서 풀면 돼요. 됐니?
예.
어? 녹화 안 했다.
왜 절 보세요?
녹화 버튼을 안 눌렀네. 요거 산술기하 쓰면, 요거 완전 제곱 쓰면 a가 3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9.
네.
산술기하 등호 조건은 얘랑 얘랑 같을 때 요거 a가 3이니까 대입하면 b는 6, a는 3, 최소값 마이너스 9. 끝. 그 다음 10번.
10번은 질문이 아니에요. 11번이에요.
10번 질문이야.
네?
아까 10번 질문하지 않았어? 정아야?
아니, 네.
11번이야? 아, 11번이야.
11번이 돼요. 이거의 최소값을 m이라고 하자.
네. 예.
그러면 여기는 a 플러스 b가 있는데 여기는 a 플러스 2, b 플러스가 있네.
B 플러스.
맞아? 근데 문제가 있죠.
네. 안 맞아요.
여기 a가 있죠.
네.
맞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해줘야 돼?
A 플러스 B랑
치환을 해. 얘를 뭐 x로 보고 얘를 y로 보든가 이렇게. 어? 그럼 x 플러스 y는 얼마가 돼요?
6.
6이 되죠. 왜? A 플러스 뭐야? 하하.
아래쪽에 저 화살표 누르신 것 같은데요.
아, 그러네.
저거?
다시 쓸게, 다시 쓸게.
예.
얘를 x로 보고 얘를 y로 보면 x 플러스 y는 6이 되죠.
네.
그럼 얘는 x 분의 2가 되죠.
2. 네.
y분의 a가 되죠.
A. 예.
그지? 근데 a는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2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b 플러스 2를 대입할 수 있죠.
있어?
근데 우리 이거 뭐 구하는 거야?
저 이거 9MZ, 아니, 뭐냐, 9M제곱이요. 제 최소값이요.
이렇게 놓자. 마이너스 b 플러스 2. 이게 원래 b 플러스 2였죠.
네.
요거는 이렇게 고칠 수 있잖아. 마이너스 1 플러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2분의 얼마야? 4죠.
4.
얘를 이렇게 고치자고. 즉 x분의 2 플러스 y분의 4 마이너스 1로 고치는 거야.
Y분의
그럼 여기서 요거 산술기하 쓰면 2배의 루트 xy분의 8 이렇게 나오나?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근데 이렇게 쓰지 말고 어차피 그럼 또 구해야 돼 여기서. 그냥 코시로 씁시다. 봐봐.
예.
X 플러스 y에 x분의 2 플러스 y분의 4를 곱해요. 이거 곱하면 얼마 나오냐? 얘랑 얘랑 곱한 거야. 잘 봐. 곱하면 6 플러스 x분의 2y y분의 4x 여기까지 됐어?
네.
그러면 이거 산술기하 쓰면 어떻게 돼? 얘는 얼마 이상이야? 2배의 루트 8. 맞아?
네.
그 얼마야? 4루트 2죠?
6, 2.
그럼 6 플러스 4루트 2가 되는 거지.
네.
얘랑 얘랑 곱한 게. 맞아? 근데 얘가 지금 얼마야? 6이죠?
6이요.
얘를 네모라고 하면 6 곱하기 네모가 얼마 이상이라고? 6 플러스 4루트 이상이라고.
4루트 2.
6으로 나눠주면 네모는
4루트 2.
1 플러스 3분의 2루트 2 이상이 되죠.
아.
맞아 안 맞아?
네.
맞죠?
네.
근데 여기서 1 빼줘야 되죠? 없어지면 이게 최소값이 나오겠네. 됐냐? 그 다음 12번. 얘도 똑같아요. 이거의 최소값을 m이라고 하면 얘네 둘이 곱해도 돼. 산술기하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스킬이에요. 곱해버려. 곱하면 얘는 일단 얘는 곱하면 10 플러스 x분의 y, y분의 9x. 그럼 요거 산술기하 쓰면 어떻게 돼요? 2배의 루트 9. 얼마 이상? 6 이상. 그럼 6이랑 10이랑 더하면 얼마 이상? 16 이상. 근데 얘가 얼마야? 4. 얘는 이거. 이거 4잖아 지금.
예.
문제 나와 있죠?
네.
그러니까 4로 약분해주면 4 이상이니까 최소값이 4가 되는 거야. 그때 xy 값은 얘랑 얘랑 같을 때죠?
네.
9x가 y일 때. 얘랑 얘랑 연립하면 xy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겠죠. 됐니? 아, 그러네. 여기 둘이 여기서 산술기하 쓴 거지?
네.
그지? 그럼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죠? 이거랑 이거랑 같은 게 아니라. 그럼 이거 얼마냐? 9x제곱이 y제곱인 거지. 뭐 어쨌든 여기다 대입하면 xy 나오겠죠? 15번.
예.
최소값을 구하래요. 그럼 아까도 했죠? 이제 아까 했으니까 이번에는 똑같은 유형이니까 사람이면 풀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아까도 이런 유형이 나왔죠? 앞에는 막 2차식이 나오고 뒤에는 분수꼴로 나오고 어떻게 하라고? 나눠서 쪼개서 보라고. 쪼개서. 얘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상수니까. 이거 산술기하 쓰면 어떻게 돼? 2배의 루트 9. 그 얼마 이상? 6 이상. 그 다음 요거는 어떻게 보라고? X 빼기 2의 제곱 마이너스 4. 얼마 이상? 마사 이상. X가 얼마일 때? 2일 때. 여기서 산술기하 등호 조건은 얘랑 얘랑 같을 때니까 3x제곱이 3y제곱이니까 xy가 같을 때네요. 양수니까. X가 2면 y도 2가 되는 거야. 그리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4, 6 더하면 얼마? 2. 거기다 2 더하니까 4가 되겠죠. 그러면 그거는 알파 값이고 베타 값은 2, 2. 얘는 4. 다 더하면 얼마?
8.
8. 정답은 4번. 이렇게 되겠죠.
바로 이거.
자, 그 다음에 16번 보면 이거에 뭐를 구하래?
최소값이요.
최소값을 구하래. 그러면
네.
식의 구조를 딱 봤는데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어? 얘네들을 산술기하를 원래는 썼었잖아. 기본 문제에서는.
네.
그럼 이게 막 약분이 이렇게 막 됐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얘는 약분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써봐. 일단은. 잘 봐. 2배의 루트. 이거 곱하면 얼마 돼요? C분의 요거 이상.
C분의 A.
맞아?
네.
그 다음에 얘는 얼마 이상이야?
A분의 B.
얘는 얼마 이상이야?
B분의 C.
이거 이상이야. 그럼 이거를 곱하면 어떻게 돼?
네. 되네요.
그러면 ABC가 없어지잖아. 분모 분자에서. 그럼 뭐만 남아?
와.
아, 이거구나. 뭐 이런 식으로 풀면 된다고.
아, 저거 8이구나.
일단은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보기 전에 너희가 모르니까 일단은 너희가 하던 대로 일단 써봐. 그러면 그 다음에 써보면 이제 보이는데 이걸 안 써보고 그냥 포기를 하면 그거는 노력을 안 한 거야. 그러니까 이것저것 고민을 계속 해보라는 얘기가 이거야. 못 풀더라도. 자, 그 다음 19번.
예.
이거는 마플 책에도 있는 문제인데 이런 문제는 너무 쉬워서 시험에 안 나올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노끈의 길이가 얼마예요?
120.
120. 높이는 얼마예요?
12.
12. 그러면
네.
여기가 12면 12가 몇 개 있니? 노끈이 사용된 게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여기 넷, 여기 다섯, 여기 여섯.
거의,
12가 몇 개 쓰였어 일단?
6개요.
일단 6개가 썼죠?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치? 그러면 12를 6개를 썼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는 몰라. AB로 놔야지. 아니야?
맞, 3개.
A는 몇 개 써? 위에 3개, 아래 3개. 아래는 생각 안 하냐? 6A죠.
네.
B는 몇 개예요? 여기 4개, 밑에도 4개. 그러면 8B겠죠?
8B.
결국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노끈은 72 플러스 6A 플러스 8B죠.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죠? 노끈의 길이가 얼마라고 얘들아?
120.
이게 120이라고. 끝났네. 할 수 있어 이제? 이제 할 수 있어? 6A 플러스 8B가 얼마야?
48.
3A 플러스 4B는
24요.
24. 부피는 여기가 이게 A죠? 이게 B죠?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A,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B, 여기는 12. 다 곱하면 부피는
72AB.
이거의 최대를 구하는 거야. 합이 일정할 때 곱의 최대 구하는 건 그냥 산술기하에다 때려 넣으면 되잖아.
네.
그래 안 그래? 이렇게. 그래 안 그래? 얘가 얼마야? 24.
24.
그럼 이거 나와 안 나와? AB 나오겠죠.
나와요.
AB 값 구해서 여기다 대입하면 최대값 나오겠죠. 됐니?
예. 알 거요.
그 다음 21번.
AB는 6이래요. 여기 8이겠네. 여기는 10이겠네요.
네.
피타고라스.
와.
직사각형의 내접하고 넓이가 최대가 된대.
네.
그러면은 여기 길이를 뭐 x라고 놓고 여기를 y라고 놓으면 되잖아.
네. 네.
그래 안 그래야?
아, 정사각형이 아니군요.
그쵸? 이거 직사각형이라고 나와 있는데?
아니,
글씨를 잘 못 읽어? 직사각형?
딱 봐도 정사각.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그쵸?
네.
그러면
어쩐지 안 풀리더라.
뭐 닮음을 써서 풀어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네.
여기가 지금 직사각형이면 얘랑 얘랑 평행이잖아. 그치?
병행이죠.
그러면 여기가 x고 여기가 y야?
네.
여기가 y면 여기, 여기, 여기도 x. 아, 문자를 그럼 또 나와야 되나? 귀찮네.
문자 안 넣어도 되지 않아요? 닮음으로 할 거면?
분수가 나오니까 귀찮아서 그래.
근데 해답지에도 분수로 나와요.
어쩔 수 없어. 그냥 이렇게 나와 그냥. 여기를 3K로 놓고 여기를 4K로 놔. 여기를 5K로 놔. 오케이. 여기는 얼마가 돼? 8-4K.
8-4K.
그러니까 여기는 몇 대 몇이야? 3대 5죠?
예.
3대 5는 요 길이 대 8-4K니까 네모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죠?
50, 14.
요 길이가 요거예요. 됐어?
예.
이렇게 놓는 거야. 자, 그러면 넓이의 최대는, 넓이는 어떻게 돼? 이거 곱하기 이거죠?
네.
그럼 5, 5 약분되지?
네.
그럼 k 곱하면 마이너스 12k 제곱에 플러스 24k지.
네.
그럼 마이너스 12로 그냥 묶어버려. 그럼 얘는 k가 1일 때 최대값이 12가 되겠네요.
네.
넓이의 최대가 12. 됐냐?
네.
직사각형의 둘레는 여기가 5k고 여기가 이거니까 얘랑 얘랑 더해서 2배 하면 되죠.
네.
그럼 둘레 나오죠. 넓이의 최대는 이거고 k가 1일 때니까 k1 대입하면 여기는 5, 1이고 5고 여기 1 대입하면 얼마야? 5분의 12죠.
네. 아우.
5하고 5분의 12 두 개씩 있죠. 이게 둘레값. 넓이는 이게 최대값. 뭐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돼. 아마 해답에서는 이런 식으로 안 풀었을 거야.
네, 닮음.
근데 이게 더 편해요.
그렇네요.
여기까지.